서로의 대결 컷 and shuffle.
서로의 대결 컷 and shuffle. 좀 추석이니 뭐니 해서 쉬고 이런 것 때문에 살짝 좀 늦긴 하지만
그래요.
아무튼 디지몬 영상 최신 덱은 아니다.
이문은 그렇다.
그래도 나름 최신이다.
나름 한국에서는 어차피 영상 우리만 올리기 때문에 우리가 올리면 최신이고 영상 중에선 최신이다.
<laughs> 뭔 소리야. 다들 1분 영상 보지.
맞아, 슬퍼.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성공.
보고
디지타마 오픈.
오픈.
진화 draw. 좋지 않아요.
항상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나도 그게 좀 의문이네요. 3코스트 end.
들어 가부모는 진화원 효과만 있는 친구군요.
야.
육성 후만드라모 진화 one draw. 공구 커넥션 1코스트 집을 해서 완전체를 버린다. 완전체를 버린다? 이쪽으로 버리자.
오케이.
완전체 사이보그를만 버릴 수 있고요. 버렸으면은 메모리 플러스 2 one draw. 4코스트로 등장을 시키고 별로 좋아하는 방식은 아닌데 진화하고 draw하고 end 할게요.
메카노리몬. Draw. 일단 나온다.
네.
1코스트로 진화.
네.
One draw. 그리고 3코스트.
Right.
레이디 데블몬 효과로 draw를 하고 two draw two 파기를 하고 두 장을 버리고, 이렇게 버려야겠다. 버리고 버려진 얘의 효과로 one draw를 보고 츠노몬의 효과로 one draw를 본다.
먼저 카드 효과. 자, 필드
End.
메모리 1로 받습니다. Draw. 육성. 이거
아니,
4코스트 진화. 카오스드라몬 진화원을 집어넣고 진화원에 있는 완전체 사이보그 하나당 6000 이하를 소멸시킵니다.
야!
뭐 없으니까 이렇게만 하고 blocker end.
Draw.
Security attack 2.
강하구만. 진화 draw.
그렇다. 강하다.
해야 되냐 아닌데 4코스트 야마토 효과로 패로 갖고 온다.
아, 메모리 1로 넘겨주는 것이죠.
End.
육성. 으악! 12,000 2점.
2점. 1, 2, 없다.
좀 과감하게 가봅시다.
뭐야. 으아! 5천이야 파괴야, 뭐야.
소멸, 태화 1하고 5,000 이하 전부 소멸.
으악! 소멸 효과. Two draw one 파기.
필드엔 뭐 없으니까 끝인가? 버리는 거.
버리는 거 고민. 오르치몬을 버리고 오르치몬의 효과 one draw를 본다.
추가로 one draw. 개시시.
Draw.
제기동이 없는 게 좀 슬프다.
나는 패가 이런 게 너무 슬프다. 진화. Draw. 이렇게 뽑았는데도 안 나오는 게 참. Draw를 하고 효과 two draw two 파기.
옙.
두 장을 버리고 효과
어느 쪽부터 처리할래요?
나오고 스노우몬 효과로 one draw.
왼쪽부터. 엽.
아, 저거 너무 아픈데. 4코스트
빼죠.
draw를 하고 효과 패에서 한 장을 버리고 나온다.
넵.
아, 나오는 거는 blocker를 내보내고 그리고 효과로 나온다. End.
엽. 들어.
아, 제기동 넣어주고 싶다. 일단 칠래 치면서 효과 카오스드라몬을 패로 회수하는 걸로 unblock 1점.
아, 그런 효과도 있구나. 맞는다.
15,000이다. 죽지 않아? 그래서 궁극의 커넥션을 발동.
아, 개사기 카드.
히히.
너무 싫어.
버리고 one draw 메모리 플러스 2.
그대로 one draw 메모리 2. 이 메모리 플러스 2는 너무 사기 아닌가?
1이니까 사실상 플러스 1이긴 해.
유이스몬한테 저런 거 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장난하나 지금. <laughs> 어? 선 넘네. <laughs> 알코로 무겐드라몬을 패서 등장.
아, 효과.
효과 1,
하나, 그치, 그거밖에 없구나.
2, 3, 4, 5.
3, 4, 5. 플러스 5인가?
그렇다.
딱 3이군.
딱 3이다.
아, 너무 싫어.
아무튼 무겐드라몬 등장. 엔드.
Draw.
상대 평균 13,000 blocker.
13,000 blocker?
때릴 때는 13,000.
그렇군요.
그리고 어택시에 등장 코스트 5 이하를 소멸시키는 효과도 있지.
등장코스 5 이하가 없어서 다행이야.
<laughs> 저기 6이라는 게 좀 꼽다.
<laughs> 다 6이다.
<laughs> 매우 꼽다.
<laughs> 어쩔 수가 없군. Defeat. 파기할 수 있는 건 없지.
아니? 그렇다.
Draw. 그리고 백상체.
그리고 아니?
Draw end.
너무하는걸? 들어. 백상체라니. 자, 2000 어택. 이 녀석은 메모리 마이너스가 없다.
블록. 블록 할 거야.
오케이. 소멸시. 파군몬 효과. 오픈. 흑색 디지몬이라 패로.
아! 아!
너무 좋아. <laughs> 그리고 집어넣는 건 없고요.
싫다. 아.
진화원 하나당이니까 다 죽으렴.
예! <laughs>
진화시도록.
예.
그리고 너는 너무 번거로워.
아, 또 나와? 1태 하잖아.
1태화. <laughs> 엔드.
아,
일단 blocker blocker.
들어. 진짜 너무하다.
<laughs> 뭔 소리야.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나의 슬픈 마음을 알아달라고.
15,000 blocker?
이쪽 17,000, 여기 15,000.
정말 그지 같군. <laughs>
<laughs> 그거 알아? 이걸 7만 주고 사서 어떻게든 뽕을 뽑으려고 넣었다고. 알타리스가 되게 많이 뭐랄까, 위상이 엄청 줄었어.
3코스트.
아브라몬.
One draw, one 파기를 하면서 고민을 좀 하는데, 파기를 하고 나온다.
파기. 파기된 녀석의 효과, 필드에서 발휘될 효과 있나요?
그리고, 네, 있죠.
파기됐을 때.
잠시만요. 그리고 추노몬 2장의 효과로 two draw.
그래요.
네, Attack.
근데 안 막아도 되잖아, 아직은.
아직은 안 막아도 돼.
받아라.
Draw, end.
들어.
아, 회수 매직이 안 나와.
자, 일단 무덱 하면서 띄울 거 고민.
아, one block?
일단 카오스드라몬 띄울게.
그래. 맞는다.
의미는 없다. 이게 제일 안전하겠다. 자, 엔드다.
아하, 3이 된다.
아, 그렇구나.
Draw. 자, 일단은 진화는 해두고,
<clears throat> 원들 하시고.
운동은 하고,
자,
으테!
어디?
세큐리티.
세큐리티? 이건 맞겠다.
아, 존나 싫어.
아날로그의 소년. 세 장을 오픈. 디지몬 한 장만 패로 더 할 수 있다. 아, 옵션을 써도 괜찮았겠다 싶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나머지 떨어진다.
그리고 1코스트
얍. 부신다. <gasps> 과연 때리고 부셔버리는다.
부시고 두 개를 회수한다.
자색 디지몬만 해주지 저거.
두 개를 회수하고, 이렇게 두 개를 회수하고,
오.
그리고 일단은 소멸 효과 먼저 발휘할게요.
이펙트 효과. 넵.
토드로 원파기.
필드에서 원파기 하고서 파기된 카드 효과 처리.
원파기 하고서,
그리고 츠노몬 효과.
그리고 쭈노몬 효과로 원드로를 하고, 그리고 파괴.
복사할까요? 소멸시 아날로그 소년의 효과. 메모리 플러스 1.
이거를 여기다 두면 안 됐었구나. 실수했네?
이번에 등장했나요?
아니요.
근데 왜? 죽여?
앞으로 가네?
그러네. 왜 해?
네. 뭐, 다행이야. 1코스트로 원드로를 보고,
메카노리몬 죽는 게 더 무섭다고, 개인적으로.
<laughs> 덱이 없다.
<laughs>
<laughs> 4코스트
오, 4코스트.
효과. 버리고, 나올 것은
아하. 원 나올 것은?
이거 나오고, 이렇게 하자.
또 버린 거. 아, 패스 버린 게 저거였나 보군.
아, 페이스 버린 건 이거. 엔드.
들어.
블록 하나로 어떻게 되나?
일단 진화. 좀 말도 안 되는 데 같은 거.
덱이 4장밖에 안 남았어.
그러니까.
아, 또 나왔어.
당연히 나와야지. 4에서
8.
5장 넣고 다시 3. 1, 2, 3. 뭐, 때리려고 하는 건가 봐.
강천이로?
자, 엔드다.
일단 나오고 보자.
네.
로드로. <laughs> 무서워.
<laughs> 너무 많이 뽑았어.
너무 많이 뽑았어. 근데 안 뽑을 수가 없어.
그거 없어.
<laughs> 자, 3코스트.
<laughs> 아니.
드라우. 아, 나는 뽑겠다.
아니.
때리자.
이거 가지 뭐.
죽자.
자, 소멸씨는 뭐 없나요?
없다.
그리고 메카노리몬의 상대 던중 효과로 다 회복한다.
어택 시 효과로 패를 하나 버리고
엽. 오, 메모리 플러스 1.
메모리 플러스 1하고 추노문 효과 1 드로우까지는 할 수 있다.
그래. 뭐, 아무것도 없는 거지?
1만. 1만이야.
일단 그러고 할까?
죽는다. 어택하면서 효과. 페이스 한 장을 버리고 디제건 버리고 메모리 플러스 1을 하고 그 버리는 것으로 메모리 플러스 1. 2뎀.
올테몬 효과지?
2뎀.
오케이. 이뎀을 맞아야 되네.
오래 핫.
14,000이다.
그래, 강하고.
가라, 디피트.
아니, 죽었다.
만들어.
<laughs>
들어가기 싫다. 파괴.
아! 아날로그 소년. 저 누워있어야 되는 녀석이잖아. 액상체가 더 있나?
1코스트.
죽인다고? <laughs> 그렇군.
죽인다. 아, 죽이는 것으로
메카노리몬 죽여야겠지.
메카노리몬을 죽이고 두 개를 회수한다.
무게는 안 죽으니까. <laughs> 무게는 죽질 않는 거야.
엔드.
무서운 녀석. 들어! 하고, 회복하고, 구성에서 나오고.
아, 택이 없어. <laughs>
하지만 1코스트만 있다면 충분하다. 따라따따따따 따라따.
아, 하필이면 그게 있었네.
그렇다. 아까 가져갔잖아.
그거 알아?
어.
그게 있으면 난 진다.
응.
소멸시 효과. 투드로 원파기를 해야 되거든.
<laughs>
그리고 어택은 하지 마.
그래. <laughs> 한핸드.
<laughs> 야, 졌다!
<laughs> 이겼다.
<laughs>
스스로 죽다니.
아.